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추진이 본격화됐습니다. 이 자정을 넘긴 시각 민주당 등 야 6당이 공동 발의한 탄핵 소추안이 국회 본회의에 보고가 됐습니다. 윤 대통령이 스스로 물러나는 하야를 선택하지 않으면 7일 토요일 저녁 7시 탄핵안을 처리해 직무를 정지시키겠다는 게 야 6당의 생각입니다. 자, 민주당은 대통령 본인과 이 배우자의 범죄 행위 진상규명, 단죄 요구를 회피하고자 부하 김용현 국방장관 등의 불법적 군대 동원을 지시해 헌법기관을 마비시켜 헌정질서 중단을 도모했다. 사실상 내란 미수를 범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아울러 조국혁신당과 개혁신당은 윤 대통령을 내란죄로 각각 국가수사본부 중앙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자, 야당이 이제 속도전에 나선 건 2차 계엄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재명 대표는 계엄 상황이 정비되고 호전되면 윤 대통령이 또 시도할 거다. 북한을 자극하고 휴전선을 교란시키고 무력 충돌로 이끌어갈 위험이 상당히 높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에 맞서 국민의힘은 어젯밤 비상의총을 열어서 탄핵 반대를 당론으로 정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내란죄의 부역자가 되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탄핵 열차가 기름을 넣고 출발을 했습니다. 토요일 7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운명의 이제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배종호 부위원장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일단 저는 뭐 탄핵은 막을 수가 없을 것 같다. 지금 뭐 이미 야 6개 당은 탄핵 추진 절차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표결이 중요한데 표결 결과 과연 국민의힘에서 8명 이상이 이탈할 것인가 이탈하지 않을 것인가가 굉장히 주목이 되는데, 일단 국민의힘은 당론으로 탄핵을 반대하겠다.
예.
그래서 당장 8명 이상의 이탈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저는 결국은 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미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이번 비상계엄 사태 그리고 또 해제 과정에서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민심을 거역할 그런 정당, 정치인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도저히 탄핵이 될 수 없는 그런 의석 구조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뭐 20%에서 5%로 떨어지는 게 순식간에 떨어졌거든요.
결국 그렇게 된 거는 이제 국민의 여론에 당시 집권 세력이 항복해서 그렇게 된 건데 저는 이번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것과 관련해서 한동훈 대표는 계속해서 오락가락 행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굉장히 안타까운데 그게 뭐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니까 즉각적으로 가장 먼저 나서가지고 이거는 위헌이고 위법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리고 또 관계자들을 처벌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
그러면 검사 출신 아닙니까? 법을 위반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당연히 처벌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위헌이고 위법이다라고 주장하면서 또 탄핵은 반대한다. 그러면 이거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지금 뭐 당장은 한동훈 대표가 오락가락하지만 결국은 민심에 굴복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
그래서 시간의 문제다. 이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가결한 것은. 그래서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자, 오늘 아침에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 탄핵 찬성이 73.6%, 반대가 24%가 나왔습니다. 이제 보수의 텃밭이랄까요? 하는 이 대구 경북 지역도 찬성이 66.2%, 반대가 33.8%가 나왔더라고요. 이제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김민수 대변인, 자, 일단 여론의 현재 풍향계는 이렇습니다. 이제 결국은 그러면은 당론으로 이제 탄핵을 반대하는 거면 표결에 참여하되 어떤 식으로 이걸 한다는 거죠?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
네. 예. 동의하지 않는다는 건데 어차피 지금 탄핵 소추까지는 된다 안 된다 저는 반반 가능성 정도라고 봐요. 뭐 최소한 8명 이상 이탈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탄핵 같은 경우는 탄핵 소추 같은 거는 재적 의원의 지금 3분의 2 그러니까 200명 동의가 필요한 것인데 탄핵 소추는 가능성이 아예 없지 않다라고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가능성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가능성 없다. 여기 국민의힘에서 이탈표가 8표 이상 나오지 않을 것이다. 제가 뭐 감히 예상한다라고 하면 4, 5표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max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탄핵 소추가 통과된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100% 기각될 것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봅니다.
예.
그러니까 위헌이나 위법이 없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기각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민주당이 원하는 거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현상이겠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의 현상을 따라가게 될 것이다. 이것에 대한 역풍이 민주당에 돌아갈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저도 개인적으로 왜 계엄까지 했어야 됐나라는 아쉬움이 있어요. 대통령이 계엄을 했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로 뭐 어떠한 계엄을 통해서 이거를 다 군사력으로 장악하겠다가 아니라 정치적 의사를 표현을 했다라고 보이는데 어차피 이 정도의 정치적 리스크를 치고 의사 표현을 할 거라면 계엄 말고도 민주당에 대한 위헌정당 심판 청구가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계엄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계엄 자체만 놓고 볼 것이 아니라 이 이전에 있었던 상황과 그리고 계엄 이후에 해제되는 상황까지를 좀 지켜본다라고 하면 대통령의 진짜 의도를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민주당이 사실은 이 과정 동안에 지금 22대 국회, 21대 국회 동안에 행정부가 꼼짝달싹하지 못하게 했어요. 이미 국회에서 대화 협치 사라졌고 여기 180석 이상을 가지고 행정부가 하는 모든 사사건건 발목 다 잡았습니다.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대선 불복이랑 똑같은 거예요. 국민의 선택받은 대통령이 한 발짝도 앞으로 못 나가게 막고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것에 대해서 정말 어떠한 방법도 없고 또한 또 민주당이 정말 헌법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지금 탄핵도 지금 몇 건이나 진행했습니까? 지금 대통령 탄핵 빼더라도 지금 19건 벌써 18건, 19건 진행됐죠. 그럼 이러한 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역시도 지금 절차적 그리고 실체적인 정당성이 없는 탄핵들을 계속 진행해 왔는데 이것은 결국에는 지금 행정마비시키겠다는 것이고, 그럼 이러한 부분에서 대통령이 정말로 마지막으로 꺼낼 수 있는 카드가 무엇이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을 정치적으로 나도 이런 카드가 있다를 민주당에 보여준 것이고, 국민의힘에도 너희들도 좀 더 같이 싸우자라는 것을 의사표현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자, 배종호 부위원장하고 우리 김민수 대변인 의견은 이제 엇갈렸는데 설주완 변호사가 보기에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토요일 7시.
지금 아마 국민의힘에서는 오늘 한동훈 대표가 오전 최고회의에서 밝혔다시피 탄핵에 대해서 반대를 당론으로 아마 정한다라고 지금 다시 한번 천명을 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고 봅니다.
예.
저는 뭐 이탈표는 나올 수는 있다고 보지만 8표까지는 나오기 힘들다고 보고요. 그렇지만 아까 배종호 위원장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길게 봤을 때는 저는 탄핵 절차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이걸 계속 막고자 하면 굉장히 민심 위반이 심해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뭐 이번 탄핵은 맞겠지만은 그 다음 계속 재발의가 되는 탄핵을 언젠가는 받아들일 수밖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시간을 좀 벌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탄핵 절차 이후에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만약에 이번에 탄핵이 통과가 된다고 한다면 탄핵 심리 기간 최장 181일 염두에 두고 한다면 6개월이거든요. 앞으로 6개월. 그러면 만약에 탄핵, 저는 인용 가능성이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6개월 후에 탄핵이 인용이 돼서 파면이 되게 되면 그 다음 2개월 후에 60일 내에 보궐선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년 우리가 최대한 빨리 하면 8월, 9월 정도에는 보궐선거를 해야 돼요. 대통령 선거를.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벚꽃 대선이 아니라 이제는 단풍 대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대비를 해야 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차기 대권 주자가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뭐 이재명 대표가 가장 유력한 대권 주자이지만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대표와 오세훈 시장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준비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넓게 길게 보면 질서 있는 퇴진의 한 방향으로서 이번 주에 있을 탄핵 소추안에 대해서는 거부를 하겠지만 저는 추후에 있을 탄핵 소추는 거부하기가 굉장히 국민의힘으로서는 어려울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배종호 부위원장도 이제 한동훈 대표가 위법 위헌적인 계엄 관련자 즉시 처벌하라고 하면서 이제 대통령 탄핵은 이제 당론 결정된다는 걸 따라간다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방금 전에 그런 얘기를 했네요.
예.
한동훈 대표가 내란의 동조 세력이 되면 안 된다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예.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내란의 동조 세력이었다면 한동훈 대표가 바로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계엄이라고 규정을 하고 친한계 의원 18명이 들어가서 국회의 해제 요구 결의에 찬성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이건 것 같습니다. 지금 옛날에 과거 노무현 대통령의 사례가 사실 되게 중요한 이 바로미터인 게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의 선거 관련된 발언, 즉 뭐 열린우리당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아주 공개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정당을 지지했어요.
예.
이거는 공무원의 정치중립 위반, 또 어떤 그 대통령의 직위를 남용한 것, 여러 가지 면에서 위헌적입니다. 당연히 위헌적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특정 정당을 공개적으로 밀어주는 것은 당연히 우리 헌법상 금지되고 있는 정치활동 금지의 원칙에 해당하는 것이겠죠.
음. 음.
그런데 헌재 가서 어떻게 됐습니까? 기각됐어요.
음.
그런데 헌재가 그러면 위헌이 아니라고 했냐? 아닙니다. 위헌이라고 했습니다.
음.
자, 아까 탄핵은 위헌이면은 무조건 탄핵이냐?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대성이 있어야 되는군요.
자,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다른 사람한테 야, 너 기독교 믿지 마. 위헌이에요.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 거예요. <laughs> 하지만 그걸로 탄핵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중대한 위헌과 중대한 법률 위반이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동훈 대표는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것은 맞으나 어쨌든 대통령의 계엄 선포권이라는 것은 고유 권한이고 그 절차의 과정에서 일부의 미비의 흠결은 있을 수 있어도 전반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국회의 그 의결을 완전히 봉쇄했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 당시에 파견한 병력 규모를 보면은 아예 그럴 의도가 없었다는 게 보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그 점 판단하는 것인데 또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clears throat> 오늘 여론조사 나왔잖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낮아요. 탄핵 찬성 여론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는 어느 정도 나왔었죠?
예.
90% 정도 나왔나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한 90%가 넘어가야지 그 정도가 돼야 진짜 탄핵 얘기가 나오는 정도지 원래 요 사건 있기 전에도 사실은 <laughs> 대통령 탄핵
예.
대통령 지지율보다 높아요.
찬성 여론이 이 정도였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탄핵은 탄핵이고 계엄은 계엄이다. 그리고 국민들은 다 알아요. 이재명 대표가 왜 이렇게 탄핵을 서두르는지. 정말 자신이 사법 리스크가 없다면 이렇게 탄핵을 서두를까요? 저는 이렇게 신속하게 할 필요가 없고 지금 이미 민주당은 내부적으로 우리가 너무 탄핵이란 카드를 빨리 빼들었나? 라고 하는 약간 조급함에 대한 후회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네.
그리고 이게요, 지금 탄핵, 제가 아까 소추까지는 가능하더라도 탄핵 기각될 것이라고 했는데, 대통령의 지금 행위 중에서 위헌이나 지금 위법이 있다, 탄핵의 사유가 된다는 것이 지금 예를 들어서 전시 또는 사변의 상황이냐, 이에 준한 상황이냐, 이거 판단하는 주체가요, 다른 사람 아니에요. 대통령이에요. 예. 그럼 전시 또는 지금 이에 준하는 상황일 정도로 행정의 위협을 느낀다는 대통령의 판단입니다. 대통령의 판단. 자, 그러니까 또 이제 민주당이 또 하고 있는 이야기가 뭐냐, 내란죄라는 거거든요.
예.
내란죄라는 거예요. 내란죄가 뭔지를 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인데, 내란죄는 결국에는 지금 앞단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크게. 근데 국헌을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는 건 국헌을 문란케 했다는 거예요. 헌법과 법률이 정하는 적법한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지금 계엄을 하면서 헌법이나 법률이 정한 절차를 따르지 않은 구간이 없어요. 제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헌법과 법률이 정하는 절차를 따르지 않아왔던 건 이때까지 민주당이다. 탄핵만 해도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위헌정당 해산 청구 심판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이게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여기에 지금 이번에 계엄을 가지고 주제를 삼을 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의 지금 이때까지의 위헌적인 것들, 위법적인 것들, 이걸로 지금 해산 청구라도 들어가라. 충분히 하고도 남는다. 이거 무려 한두 번이 아니라 한두 번이면 그러려니 넘어가겠는데 20번이 넘어간다 이제. 이런 것들이야말로 하고, 그리고 지금 국회에서 단절되어 있는 대화나 협치, 이런 것들 역시도 지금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것이란 말씀도 드립니다.
네, 배종호 부위원장 반론하시고 이 댓글 의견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가 이 두 분의 평론가들은 굉장히 좋아하고 존중하는데 이 두 분들이 지금 내란의 부역자, 동조 세력이 아닌가 좀 염려가 됩니다. <laughs> 지금 이게 전혀 헌법적으로 법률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비상계엄 선포는 딱 떨어진 내란죄에 해당이 됩니다. 첫 번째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비상계엄 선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법이 정한 비상계엄 선포 요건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전시, 두 번째는 사변, 그리고 세 번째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근데 지금 전시 중이었습니까? 국가 사변이 있었습니까? 국가 비상사태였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딱 떨어진 내란죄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계엄사령관의 이 포고령, 이게 폭동에 해당되는 내란죄입니다. 왜냐? 아무리 비상계엄을 선포를 해도 국회, 정당활동 등은 제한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행정부와 사법부에 대해서는 비상계엄을 통해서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포고령 제1조 1항이 국회 지방의회 정당 활동은 금한다. 그러면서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처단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딱 떨어진 내란죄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계엄군이 국회를 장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국회를 봉쇄를 하고 특전사를 동원해서 여야 지도자들을 체포하려는 체포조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딱 떨어진 내란죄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내란죄에 해당이 되면 대통령이라도 즉각 수사하고 구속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 가지고 즉각 수사하고 구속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이 두 분들은 현실 인식이 너무나 잘못됐어요. 지금 탄핵 찬성하는 국민 여론이 73%예요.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까? 그리고 내란죄는 얼마가 되느냐 국민들한테 물어봤더니 69%예요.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아니다, 약하다? 이런 인식으로 가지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헌정 질서가 어떻게 유지되겠습니까?
자, 댓글 소개해드리고 반론기 드릴게요.
자,
자, 국가를 위기에 빠뜨리고 경제 파탄을 유도한 대통령의 죄를 물어야 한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탄핵 속전속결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의견. 비상계엄 다음엔 전쟁 일으킬 것 같아서 정말 무섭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이런 윤 대통령에게 힘을 보태는 국민의힘도 공범이다. 정당 해산합시다. 이런 주장까지 있습니다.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 뻘짓 맞다. 그런데 내란죄까지는 좀 그렇다. 이상민 장관도 오늘 내란죄 표현 신중해 달라던데 야당은 너무 확신하는 듯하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의사 표현할 게 이거밖에 없게 만든 게 바로 민주당 아니냐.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자, 그럼 윤통 탄핵하고 민주당도 동시에 정당 해산하자. 공평하게. 자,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국민의힘이 거부해도 또다시 탄핵에 올릴 거다. 7일 표결이 끝이 아니다. 이런 의견. 자, 그래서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으로 하자고 답 없다, 답 없어. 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자, 김민수 대변인.
이게요, 내란죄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한민국 형법상 말고요, 그냥 국어사전적 의미를 보면요, 이게 정치적 목적으로 벌이는 난이에요. 국가 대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뒤집으려고 헌법의 통치력을 저해하거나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이게 대통령이 대통령 정권을 뒤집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통상 군부나 예를 들어서 그 밑에 다른 정치적인 인물들이 대권을 뒤집으려고 하는 행위예요, 통상. 자, 제가 왜 이거 민주당이 이때까지 한 행위들을 내란에 준한다라고 지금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되냐면요. 처음부터 이거 대권에 대한 패배를 인정 안 했어요. 지금 대선 자체는 대불복을 안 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때까지 지금 정책적으로 어떤 거 하나도 한 걸음도 못 나가게 발목 잡고 있어요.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로 활용하는 게 지금 검사 탄핵, 그리고 판사 탄핵, 이제 뭐 장관 탄핵, 오만 탄핵들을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결국에는 일국 행정 하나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위기 상황 아닙니까? 지금 무려 102차례나 북의 지령문을 받았던 민노총이 버젓이 사흘이 멀다 하고 광화문 광장을 다 차지하고 시위하고 있고요. 그죠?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 탄핵 청원 올렸던 사람 권오혁이라는 사람이 국보법 위반 6범짜리인데 이런 사람들이 지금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고 이끌어가게 만들고 있는데 여기 민주당 지금 박수치면서 장단 맞춰주고 있고요.
그럼 지금 절차에 맞지 않는 온갖 탄핵으로 다 온갖 것 뒤엎고 있고요. 이젠 지금 국가 예산도 다 움켜쥐고 있고요. 이게 지금 내란 아니면 뭐가 내란입니까? 내란은요, 하지 않아도 음모만 해도 죄가 돼요. 성립이 돼요. 근데 민주당이 이때까지 해왔던 행위야말로 만약에 대통령의 행위가 내란이라면 내란죄에 정말 근접한 행위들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내란 관련 부분은 뭐 여러 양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백악관이나 국무부 이제 고위 인사들도 윤 대통령의 이번 이제 비상계엄에 대해서 심각한 오판이고 매우 문제적인 일이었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이 우리 경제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그 찬바람을 맞고 있고, 여러 가지 이 대통령의 이제 이런 이 퇴행적인 그런 이제 계엄령 때문에 국가 운영 측면에서 보면 손실을 초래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외교도 특히나 <laughs> 외교적으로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중시 여기시는 한미 동맹도 <laughs> 굉장히 훼손이 됐어요.
그렇죠? 네. 예.
지금 미국에서 오히려 한국 민주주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겠다라는 의사표시를 했거든요. 이제까지 미국이 대한민국의 어찌 보면 민주화된 이후에 정부에 대해서 민주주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떤 본인들의 미국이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얘기한 적이 있었었나요? 항상 존중을 해주고 어떤 이 정부에 대해서 어떤 내치에 대해서 전혀 간섭하지 않는데 이건 내정 간섭에 해당할 정도로 상당한 모욕감을 느껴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이. 근데 지금 어찌 보면 본인은 아무 잘못이 없다는 듯이, 오히려 지금 남 탓하듯이 지금 민주당 탓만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오늘 추경호 대표라든지 무슨 김민전 최고위원 민주당의 무슨 폭거 때문에 이런 걸 잘 알리지 못해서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비상계엄을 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진짜 무슨 초등학생도 이런 변명을 안 할 것 같은데 이런 변명을 하고 있다는 게, 아니 민주당이 그렇게 국회에서 폭거를 숫자로 밀어붙인다는 것은 민이에요. 민이. 총선 결과예요. 총선 결과. 그럼 총선 불복하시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하고 국민의힘은? 총선 불복하시는 거냐고. 저는 이런 부분 남 탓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본인들이 뭘 잘못했는지를 스스로 깨닫고 해야지. 대통령이 지금 비상계엄 한 거에 대해서 어제 오늘 아침 뉴스 뭐 보도를 보면 본인이 뭘 잘못했냐. 오히려 어저께 그 해결책을 수습하러 간 한동훈 대표라든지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오히려 언성을 높였다는 거잖아요. 지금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국민들은 다 알고 있어요. 지금 대통령이 국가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정상적인 판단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대통령 스스로 뭘 내가 잘못했는데 지금 이러느냐라고 오히려 민주당에 대해서 탓을 한다는 것이 저는 제발 정상적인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비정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그러니까 저는 좀 오히려 지금 대통령한테는 스스로 이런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을 만들기를 할 수 없다고 봅니다.
예.
옆에서 특히나 저는 그런 면에서라면 한동훈 대표가 오늘 잘 얘기했다고 봐요. 최고위에서 본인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 사태를 수습하겠다 했어요. 제발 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누구 하나라도 정상적인 사람이 비정상적인 대통령을 정상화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이 일부에서는 이제 자발적 쿠데타 성격의 계엄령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패가 예견된 이제 계엄령을 왜 이 시점에 대통령이 그거를 시작을 했는가 의문을 표하는데 이거 관련해서 이제 대통령이 입장을 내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야당, 특히 민주당의 특검 탄핵 남발로 정부 마비시키는 민주당의 강력한 신호를 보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대통령의 이런 행동이 국정운영에 혼선을 주고 어떤 피해를 준 측면이 있기 때문에 사과 입장을 낼 거라고 했는데 어제 이제 한동훈 대표하고 원내대표 또 이 국무총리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해놓고는 또 이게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예.
사과를.
예.
이건 왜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어설픈 사과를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낫다라는 거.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떤 제 지인이 그러더라고요. 비대면 통치가 더 낫지 않겠냐라는 <laughs> 통치가 낫지 않겠냐라는 <laughs> 표현할 정도로.
비대면 통치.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은 어떻게 보면 언론석상에 안 나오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계엄에 대해서 뼈저린 반성이 아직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본인의 계엄은 불가피한 조치였다라는 그런 자기 합리화의 함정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러한 마인드 상태에서 국민 앞에 나와서 메시지를 던지게 되면 결국은 지난 의료계 파업과 관련된 것과 또 최근에 김건희 여사 관련된 대국민 담화에 이어서 3콤보로 상당히 국민들에게 실망을 줄 수 있다.
네.
저는 그래서 대국민 담화를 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보고 조금 냉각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좀 차분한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결국은 빨리 좀 대통령실의 진용을 좀 새롭게 갖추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지금 대통령의 의사결정을 효과적으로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물론 많은 분들은 그게 결국은 리더의 문제 아니냐, 결국은 대통령의 문제가 아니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물론 최종 의사결정권자의 그 어떤 결단력과 이해력과 통찰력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주변에서 그 사람의 인식을 만들어가는 사람의 역할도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이번에도 보면은 결국은 국회의 요구를 수용하고 여러 가지 좀 톤 다운을 하게 된 되게 중요한 키 맨으로 한덕수 총리가 꼽히고 있거든요.
예.
한 총리처럼 이렇게 조금 대통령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팔로워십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점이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대통령께서 이런 그 계엄에 대해서는 앞으로 국민들에게 내 계엄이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걸 인정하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네. 네.
예.
자, 댓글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안 그래도 대한민국 시장 매력 없는데 경제 폭망의 길로 가겠다. 이런 걱정. 친위 쿠데타다. 위험인물 1호 윤 대통령 그냥 두면 안 된다. 이런 의견.
또 온갖 거부권 시행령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맘대로 안 한 거 있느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정부가 잘못해 소수상되고 심판당한 거지 민주당 맘대로 다 해라. 방탄 입법 하라는 건 민의가 아니다. 이런 의견. 자, 미국 간섭, 의회 난동, 대선 불복. 미국이 할 말은 아닌 것 같다.